안녕하세요, 은브리띵입니다. 저는 safety training을 하러 아랍에미레이트로 떠났는데요. 홍콩에서 두바이까지는 항공편을 통해 이동을 하고요. 두바이에서 버스를 타고 최종 목적지인 아부다비로 갑니다. 우와.
Ah, is that Burj Khalifa? I think it's Burj Khalifa, right?
Yeah, I guess that's right.
Yeah.
But why it's so short? <laughs> Because of the weather?
Is it? I think it's gonna be taller than.
Yeah.
Is it? Is it Burj Khalifa? I don't think it is. Uh.
I'm not sure because it's my first time.
I think it's taller than this.
So thin.
See, it's gonna taller. That let's say it's taller than that one.
Yeah.
Turn is from Arabic something. Uh, it's, I'm I'm not sure it's from the Al Quran, the the Bible of the Islamic or not.
Oh, yeah. Sure.
This is the landmark. Yeah, it's the new one.
Yeah, I saw this.
Uh.
You're really a guide.
I told you, I've been here many times.
Oh my god.
<laughs>
우와.
See, it's quite tall,นะ This one.
Oh, really? I can see. 그렇게 두바이를 찍먹하고 아부다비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짜잔! 호텔에 도착했어요. 최종 그리고 창문 밖 view는 이랬어요. 아니 근데 저 언제 <laughs> 결혼한 거죠? 티비에도 전화기에도 제 이름 앞에 미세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와, 햇빛. 음. 트레이닝 시작까지 이틀의 시간이 있어서 동기들과 관광을 나왔습니다. 우와.
이곳은 대통령궁인 카사르 알 와탄이에요. 넓은 궁을 이곳저곳 둘러보았고
근데 진짜 화려하다.
그니까.
진짜 그냥 다 금이야, 금.
그 화려함에 정말 압도되더라고요. 외부 공간 또한 정말 멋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셰이크 자이드 그랜드 모스크입니다. 지하에 연결되어 있는 쇼핑몰에서 식사를 먼저 해결했고요.
우와, 해가 지나 봐.
노을이 지는 시간에 맞추어 모스크 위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gasps> 네.
모스크 내부도 역시 아름답고 웅장했습니다. 하지만 더위에 지친 저희는 해가 완전히 질 때까지 기다릴 수 없었고 다시 쇼핑몰로 내려와서 충전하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그리고 이제 모스크로 올라가는데요. 너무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밤에 보는 모스크는 또 다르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충분히 구경하고 즐긴 뒤 숙소로 돌아갑니다.
우와, 밤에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쁘네. 가까이서 볼 때랑 또 달라. 완전 자스민성 같아.
다음 날은 아부다비에서 살았던 동기 언니를 따라서 레바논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램찹을 먹고 유명한 중동의 디저트인 쿠나파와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언니가 차를 렌트해온 덕분에 더 편하게 이동할 수도 있었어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루브르 아부다비. 저는 파리에만 있는 줄 알았던 루브르가 아부다비에도 있었더라고요. 사실 정말 미술 알못이지만 여러 가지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중간중간 창으로 보이던 바다도 정말 예뻤고 뮤지엄의 규모가 정말 커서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관람을 마치고 이 둥근 지붕 아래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야스몰로 넘어갑니다.
그냥 안에 갖고 왔, 갖고 영변 영은 그냥 음료수.
몰을 조금 구경하고 저녁은 치킨팩으로 먹으러 갔습니다. 여기가 제 첫 치즈케이크 팩토리였거든요. 이제는 정말 추억이 바물바물하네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이 일차 끝! 그리고 본격적인 트레이닝이 시작되었어요. 남은 건 먹는 사진뿐이지만 매일 트레이닝 센터와 호텔을 오가며 많이 공부하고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돌아온 주말에는 회사에서 이렇게 점심도 준비해 주셨고요. 저녁에는 불꽃놀이 행사가 있다고 해서 다 같이 보러 갔는데요. 이드 알 아드하라는 이슬람의 명절을 기념하는 행사였어요. 신기했던 건 바로 앞에 불꽃뿐만 아니라 강 건너편에서 터지는 불꽃까지 보여서 어, 여러 군데에서 불꽃놀이를 할 정도로 되게 큰 명절이구나 싶더라고요.
다음 날은 소소하게 시내에 나가서 카봉을 하고 훠궈팟에 껴서 훠궈를 먹고 오랜만에 콜드스톤도 먹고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온 일주일 동안은 또다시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는 시간이었고 다가오는 시험도 부지런히 준비했습니다. 어느새 마지막 날이 오고 말았어요. 그렇게 이 주간의 트레이닝을 마치고 다시 홍콩으로 돌아가기 위해 두바이에 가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두바이 프레임을 지나가고 마지막으로 쿠나파를 먹으면서 두바이를 떠납니다. 그렇게 무사히 홍콩으로 돌아오게 되었고요. 기존에 지내던 호텔 방으로 돌아와 일주일간의 시험을 거친 끝에 유니폼을 받게 되었습니다. 서비스 트레이닝까지 마치고 졸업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입사 일 주년도 지난 이 년차 승무원이 되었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